Holy peanut!
샐러드에서 peanut butter랑 어머나
다 먹어주세요.
맛있어요.
땅콩이에요?
땅콩. I'm on the next level. 땅콩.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폴란드 온 아가메르예요.
야닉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너무 그러웠어요.
오늘 먹어볼 거 그거예요. 앞에 있는 거.
올리브 오일 아니면 참기름?
해바가리식 오일인가요? 오, 괜찮은데? 뭐죠?
뭐 이거 땅콩?
땅콩?
땅콩 냄새예요.
땅콩이에요?
땅콩. 땅콩 오일로 만들어요? 너무 신기해요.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좋아요. 너무 많이 하지 마.
오,
예.
Holy peanut! 맛있다!
어머나.
땅콩 먹는 듯이 그런 맛인데, 와, 이거 최고인데?
Peanut butter 너무 좋아요. 샐러드에서 peanut butter랑 어머나 너무 좋아요.
와, 근데 사실은 이거 완전 기름인데 먹으면 진짜 땅콩 맛이 엄청 세게 나요. 너무 좋아요.
너무 너무 세게.
약간 진짜 땅콩 먹는 듯이 이런 맛이 나요? 진짜 좋다. 제가 요리 많이 해요. 그리고 요리할 때 이거 앞으로 계속 쓸 것 같아요.
저는 요리 많이 안 했는데 저는 peanut butter 너무 좋아해서 이것도 좋아요.
아, 저희가 그래서 땅콩 버터도 준비했거든요.
그리고 어머나 너무 좋아요.
No way!
빨리 줘요, 빨리 줘요.
빨리 주세요.
와, 기대돼요.
네덜란드 식탁 같아요. 우후!
빨리 먹자. 너무 먹고 싶어요.
Peanut 버터 발라주세요. 맛있는 땅콩, 맛있는 땅콩 버터 주세요.
예요.
많이 많이. 오, 향이 좋다. 그치?
어머나 진짜
먹어봅시다. 와.
이거 맨날 먹고 싶어요.
우리 고향 음식 같으면서 한국 음식 같네요.
솔직히 그 초코 크림보다 peanut butter 너무 좋아해요.
네덜란드 사람들이 뭐 잘못하는지 모르는데 이 peanut butter 훨씬 더 맛있어요. 약간 고소한 맛은 확 입이 들어와요. 너무 맛있다.
그리고 여기 땅콩도 있잖아요. 너무 바삭바삭.
맞아, 너무 맛있어. 앞으로 이 땅콩 버터밖에 안 먹을 거예요.
이거 집에 가져가죠.
원래 어린이들이 땅콩 싫어하잖아.
어린이도 좋을 거예요.
너무 맛있어. 이거 너무 부드러운데 그래도 바삭바삭해요. 이거 잘 보시면 여기 땅콩 조금 조금씩 나오잖아요. 그래서 식감이 진짜 너무 좋아요.
커요? 자, 배경에 대해서 파악하고 찍어야 돼.
아니, 촬영 전부터 그렇게 계속 먹으면 어떡해요?
저 먹지 말라니까.
보세요. 이거 너무 약간 먹어달라고 하는 거잖아요. 이 땅콩이 먹어달라고 막 나 먹어주세요. 너무 맛있어 보이잖아요.
오! 이렇게.
맛있다.
오!
나도 할 수 있다. 어우, 실패. 이 땅콩이 너무 고소하지 않아? 너무 맛있어요.
제가 먹는 땅콩 너무 작았어.
맞아, 맞아. 이거 봐봐. 너무 엄청 크잖아. 이거 넥스트 레벨 고소한 거예요.
맞아요. I'm on the next level 땅콩. <laughs>
와우, 네덜란드에서 파는 땅콩처럼 생겼는데?
정말 멋있어요.
그러니까 삶은 땅콩 처음 이렇게 먹어보는 건데 괜찮은데?
괜찮은데?
식감은 너무 괜찮아요. 부드러워요. 이거 입에서 좀 녹는 느낌이에요. 너무 좋아요.
피디님, 이것도 한국에서 만든 거예요?
네, 한국에서 만든 거예요, 이것도.
아, 그래요? 그럼 이거 뭐 더 좋아진 거예요? 아, 정말요? 와, 그럼 앞으로 사람이 땅콩만 하다고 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다양한 좋은 땅콩 너무 많으니까.
여러분도 드셔보세요.
안녕!
야, 어디 가? 내 거.